엄마 어떻게 나와?
하지 마. 일로 와봐.
먹으러 갔다 와요?
엄마 어떻게 나와?
방송입니다. 회원 여러분께서는 하시던 일을 잠시 마무리하시고 단정한 옷차림과 바랍니다. 바른 자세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기존 고객 쉼터도 함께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회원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래요. 근데 반응이 나쁘지 않았거든. 해마다 여름만, 2년 동안 여름만 나왔는데 손님들이
굉장히 간업하죠?
10,000원짜리 하나 드리면 돼요?
네.
네. 여기 소스.
떡볶이도 1인분 주세요.
네, 이쪽부터.
순대도 1인분 주세요.
내장 섞어요?
내장은 간하고 허포만 섞어주세요.
간하고 살아있는 거? 살아있는 거? 나머지 따로?
아주 엄마 패턴을 쳐주네.